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 방장에게 큰 힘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홀릭입니다. 오늘은 직접 투자를 하시는 분들이 꼭 해야 할 매매 일지 쓰기와 매매 복귀하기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대응을 하고 나서 어디서 진입을 했는지, 어디서 청산을 했는지 되짚어보고 잘한 부분과 잘못한 부분을 다시 확인해 보는 것이 매매 복귀입니다. 복귀를 하게 되면 대응을 하고 그대로 끝나버리는 것이 아니라 나의 매매를 돌아보면서 나의 습관도 알 수 있고 실수하는 부분도 찾아볼 수 있습니다. 그냥 지나가 버리면 똑같은 실수를 반복할 수 있지만 내가 어디서 실수를 하는지 알고 있으면 그 실수를 줄일 수도 있고요. 그리고 내가 잘한 대응이 또 그때 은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진입 타이밍과 청산 타이밍을 찾아내서 다음번에도 좋은 대응을 할 수 있도록 하면 수익을 더 만들어낼 수도 있을 것입니다. 직접 투자를 하면서 가장 아쉬운 부분들은 같은 실수를 반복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잘했던 대응은 제대로 기억하지 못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내가 어떤 실수를 하는지 똑바로 확인하고 비슷한 실수를 하는 것을 줄이도록 하고 내가 어떤 포인트를 잘 보는지에 대해서 확인하고 잘하는 대응 위주로 볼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매매 일지를 쓰는 것은 최대한 단순하게 기록하는 게 오랜 기간 동안 쓰기 쉽습니다. 너무 많은 것을 기록하려고 하면 일지를 쓰는 것 자체가 부담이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저의 경우는 엑셀과 영상 기록을 이용합니다. 엑셀 파일에는 전체 매매 손익을 정리하고 주요 대응 내역 몇 개만 골라서 왜 진입했는지, 왜 청산했는지를 기록해 둡니다. 매일 단타 대응은 영상으로 기록해서 그날그날 아쉬웠던 부분과 잘한 부분을 체크하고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진입한 이유와 청산한 이유를 쓰는 것인데요. 이유는 거창한 이유가 아니라도 괜찮습니다. 이평선 지지를 보고 진입했고 이탈해서 청산했다. 외국인 수급 순매수라서 매수해봤다. 환율이 오르기에 매도 진입했다. 등등 여러분들이 사용하고 있는 보조지표나 여러 가지 수치들을 보고 내가 진입했던 포인트만 간단하게 쓰시면 됩니다. 그리고 손실이 났을 때에 꼭 기록하셨으면 합니다. 보통 수익이 날 때에는 잘 기록하는데 손실이 크게 나버리면 일지고 뭐고 기분이 좋지 않으니 기록을 멈춰버리거든요. 그리고 뇌동매매를 하게 돼버리기도 합니다. 수익이 났든 손실이 났든 꾸준하게 써야 거기서 내 스타일을 찾아낼 수 있습니다. 되도록이면 계속해서 써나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대응을 하는 데 있어 고쳐야 할 부분들은 내 매매 일지에 이미 그 답이 있습니다. 잘하는 사람들의 대응을 따라하는 것도 물론 좋은 수익을 낼 수 있지만 나의 습관을 확실하게 바로잡지 않으면 결국 실수하는 대응 또한 반복될 수밖에 없습니다. 매매일지를 쓰는 것, 그리고 대응하는 것을 다시 짚어보는 복기 모두 정말 귀찮은 일입니다. 그러나 직접 투자를 하시는 분들에게 본인의 스타일을 제대로 각인시킬 수 있는 방법이기 때문에 꼭 일지를 써보시길 추천합니다. 지금 대응이 잘 되고 있다면 바꾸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그러나 내가 최근 승률이 떨어졌거나 손실이 자주 발생해서 고치고 싶은 마음이 있다면 꼭 매매일지를 쓰고 복기를 해보세요. 내가 고쳐야 하는 부분은 남이 알려줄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나 스스로 찾아야 더 확실하게 level up 할 수 있습니다. 주식, 선물과 옵션, 직접 투자하고 계신 분들 부디 오래 살아남으시길 응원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